말씀인데요. 우리가 19절에서부터 29절까지 다 읽기는 좀 많으니까 9장 19절에서 21절까지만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엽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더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아멘. 우리는 지금 로마서 1부의 마지막쯤에 와 있습니다. 로마서 1부는 1장부터 11장까지입니다. 그래서 1장부터 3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기본적인 교리를 이야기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얻는 구원. 아멘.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해놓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4장, 5장에서는 이걸 이해하지 못할 사람들을 위해서 약간의 부연 설명을 하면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고요. 6, 7, 8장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죄로부터 해방되었는데 그리스도인과 죄와의 관계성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가운데 거하였으니 죄를 더 지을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죄 가운데 지을 수 없느냐 있느냐가 아니라 죄 가운데 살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이유가 뭐라고요? 역시 우리는 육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육신을 완전히 버리기 전에는 내 속사람으로는 누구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내 육신으로는 육신의 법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죄를 짓는다고 우리가 그 구원이 날아가느냐? 그것이 결코 아니라는 결론을 8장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9장부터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럼 유대인은 어떻게 되느냐 이야기입니다. 왜 갑자기 뜬금없이 유대인인가요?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당시로서는 상당히 궁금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지금까지 알고 있었어요? 유대인의 하나님으로 알려져 있어요. 만천하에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요. 예? 그래서 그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거기 장관이 돼가지고 쭉 지내다가 이제 사자굴에 딱 들려갔잖아요. 그죠? 사자굴에 딱 넘어갔을 때 그 왕이 뭐라 그럽니까? 너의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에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까지 생각하기로는 뭐냐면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선택하셨고 유대인을 구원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얻는 구원 누구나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럼 유대인은 도대체 뭐지? 라는 게 궁금해지잖아요. 그래서 8장, 9장부터는 그 유대인 문제를 8, 9, 10장에서는 유대인 문제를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이 어떤 위치에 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고 벌었느냐 말았느냐, 그럼 이방인은 뭐냐, 이런 이야기를 쭉 하는 것이 9장의 이야기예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진행되는 가운데 가만히 보니까 무슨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는 버리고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누구는 내치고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온다는 거예요. 불만이 생기죠. 왜 불만이 생기냐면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것 같으니까. 자, 제가 살면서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저도 가끔 하긴 해요. 아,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어? 절대로 이해할 수 없어. 근데 사람은 우리가 로마서 3장 23절에서도 확인한 바와 같이 모든 사람은 뭐죠? 죄인이에요. 우리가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누누이 계속 이야기했던 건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는 겁니다. 50보 100보 다 맨 거기서 거기에요. 좀 생각만 바꿔보면 그 사람, 난 절대로 저 인간 이해할 수 없어. 그런 인간들을 조금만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면 그 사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 원래 그래요. 근데 내 마음이 닫혀있고 내가 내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이해할 수 없다 그러지, 사람이 솔직히 사람을 왜 이해를 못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보다 조금 더 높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보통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사람이 사람을 보고도 이해할 수 없다 그러는데 피조물인 인간, 그것도 죄에 빠져가지고 마땅히 죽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전락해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이해가 됩니까? 네, 이해가 두 번 들어가니까 헷갈리죠. <laughs> 사람이 솔직히 하나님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생각을 인간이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모르니까 불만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하면서 무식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에 결단의 찬양으로 부를 거지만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참 은혜롭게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가 송명희 시인의 나. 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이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죠? 많이 불렀어요. 최덕신 씨가 작곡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주고 막 감동 있게 불렀는데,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그 가사가 항상 여러분들 마음에 확 와닿습니까? 그럴 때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 힘들다고 생각할 때 보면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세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네. 장동건은 그렇게 잘생기게 만들어 놓고 나는 장동건보다 더 잘생기게 만들었으니 얼마나 불공평하십니까? 네? 어떤 사람은 밥 이만큼 먹고도 살이 하나도 안 찌는데 난 요즘 체중 조절해야 돼. 참 불공평하잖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에요. 성경을 봐도 하나님 참 불공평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 왜 하필 유대인만 선택하셨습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더 줘요. 없는 사람은 그거까지 뺏어버리는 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공평하십니까? 공평하세요, 그래도? 우리가 딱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나님 도저히 공평할 수가 없어요. 내가 가질 수 없는 거를 다른 사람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악랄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살아가요. 떵떵거리면서요. 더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더 잘생겼고요. 돈도 더 많고요. 재능도 더 많습니다. 따라가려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근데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어떻게 나와요? 근데 제가 공평하지 않다고 결론을 내릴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결론 내리지 않겠죠. 근데 우리의 솔직한 심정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무나 불공평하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언제나 불공평하세요. 제가 딸이 둘이 있어요. 딸이 둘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고만고만해요. 나이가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둘째가 키가 더 좀 커가지고 이제 키도 별로 차이 안 나네. 역전될까봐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는데 첫째 아이 입장에서는 항상 둘째만 엄마나 아빠가 더 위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만이 있어요. 항상. 엄마가 불공평해요. 엄마 아빠가. 둘째 아이 입장에서도요. 어쩌다가 첫째 이렇게 안아주는데도 왜 언니만 안아주냐. 와, 나 밤에 기도해 줄 때 곤란할 때 되게 많아요. 같이 기도해 주기를 별로 애들이 원하지 않아가지고 따로따로 기도해 주거든요. 그럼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가만히 있거든요. 또 이번에 이렇게 기도해. 그러면 여기서 왜 나는 그렇게 기도 안 해줘? 그럼 다시 기도해 줘야 돼요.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 아빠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첫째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고 좀 생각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래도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약간 성숙하니까. 네? 이제는 예전에는 둘째만 이렇게 안아주면 왜 자기 안 안아주냐. 보셨어요? 제가 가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안고 나가는 거? 네? 반드시 이렇게 안았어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하나만 안아줘도 좀 그래 뭐 난 쟤는 동생이고 난 언니니까 이러면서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조금 나이 먹으니까 조금 이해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해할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님과 자식 간의 차이도 크지만 하나님과 우리가의 차이는 엄청나요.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것은 곧 믿음의 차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하나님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분을 우리가 계산해가지고 우리 이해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불공평하세요. 어떻게 나한테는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로마서에서 확인한 게 무엇입니까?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의를 이야기했고 그것이 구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오직 의인은 무엇을 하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하는 생활이 무슨 생활? 신앙생활. 시종일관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하나님은 이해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래도 우리 믿음 있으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받아들이죠. 안티들 알죠? 안티 크리스천들. 예? 걔들이 이걸 들고 넘어집니다. 그거 아주 무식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상에 논리도 맞지 않고 그걸 무조건 덮어놓고 믿으라 그러니 그게 무슨 이 무식한 것들이라고 하면서 비난합니다. 아니, 안티들뿐만이 아니라 신앙을 갖지 않고 있는 사람들은 신앙이 있는 사람들 보면서 무식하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그렇습니까? 아까 제 아이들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아이들은 무조건 아빠를 믿고 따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그 어린아이가 무식한 겁니까? 예, 아빠가 무식한 걸 무조건 따라오라 그러면 무식한 거예요? 여러분들 친구 사이에 있죠. 그죠? 친구 사이에 여러분 다 이해하고 친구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사람 관계를 맺는 것도 어느 정도 신뢰나 믿음이라는 것이 있어야지 유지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약간의 믿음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무엇에 대한 믿음인지가 차이가 있을 뿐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해를 가지고 내가 퍼펙트하게 다 이해하고 파악하고 머리 터져요, 사실은. 응? 그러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건물에 앉아 있으면서 이 건축학적인 건축학도가 있지만 다 이해한다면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계산을 정확하게 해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예, 건축학을 공부한 우진이도 그렇게 안 앉아 있어요. 그냥 무턱대고 여기 그냥 안 무너질 거야 이렇게 믿고 앉아 있는 거야. 사람은 누구나 다 믿음을 갖고 있다는 거죠. 믿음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근데 어찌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소위 오늘날에는 과학적 사고방식이라는 것이 사람들의 참된 이성을 다 마비시켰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참된 이성은 그렇게 꼬치꼬치 다 따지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성경이 논리적으로 완전히 어긋나느냐? 그렇지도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것을 믿지 못하느냐? 예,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지옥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성경은 몇 번이고 그 지옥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고 지옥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하냐면 이것 때문에 난 하나님 못 믿겠다는 거예요. 지옥이나 만들어 놓고 사람을 거기다 집어쳐넣는 하나님을 난 믿을 수가 없다. 그런 하나님 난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얼마 전에 또 인터넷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영국에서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네들은 하나님 존재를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을 성명서를 냈다고 그래요. 성명서 내면 하나님께서 없어져요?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결코 하나님의 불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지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할 시간이 없어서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지만, 하나님에 있는 사람의 의의 기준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사람의 생각에는 그래요. 하나님이 사랑이라 그러면서 어떻게 지옥을 만들어놨느냐. 선악과 문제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진짜 어떤 기준도 없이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뭐든지 다 마음대로 하셔도 되지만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절대적인 기준은 결코 하나님께서 어그러뜨리지 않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실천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절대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조금 뒤에까지 보면은 하나님의 택하심의 문제에 대해서 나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오늘 주일 낮예배 말씀도 그거였죠. 하나님께서 예정하시되. 근데 하나님의 선택하고 예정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두고 하나님께서 너는 줄 닦아놓고 너는 무조건 이쪽, 너는 무조건 이쪽, 이렇게 예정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셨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아니 창세 전부터 애초에 세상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돼가지고 요때쯤 되면 누가 태어날 건데 그 사람은 지옥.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놨을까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기준을 예정해 놓으신 거고 기준을 선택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하심은 뭐에 좌우되냐면 사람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자유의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침범하지 않는 범위가 있는 게 뭐냐면 사람의 자유의지예요. 여러분들 선택하는 여러분 마음대로라고요. 하나님께서 강제로 여러분들이 난 이걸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강제로 예! 이렇게 하는 경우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결국은 내가 선택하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 뜻이 아닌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난 저렇게 할 거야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둬요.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죠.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사람의 의지, 그 사람의 선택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택을 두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어떻게 잘못 들으면 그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그 사람의 행동은 그 사람의 마음의 선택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겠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 행위에 따라서 결코 좌우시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믿고 그 사람의 믿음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어요.
오늘 본문에 뒤에 읽지 않았는데 에서와 야곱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서와 야곱 이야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에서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버리신 거 아닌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이 생기기 전부터 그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에서와 야곱이 리브가의 뱃속에 있을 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 거냐면 에서가 어떻게 할지 야곱이 어떻게 할지 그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 나중에 그 사람들의 행함으로 결국 드러나지만 에서는 하나님을 전혀 신뢰하지 않고 믿지도 않고 하나님 떠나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행동들을 계속해요. 하나님의 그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고 동생에게 붉은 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붉은 죽이 아마 팥죽이겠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거기서 사는 저는 이해가 안 가. 예. 여러분 팥죽 좋아하세요? 예. 그래서 팔아버렸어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게 팥죽 한 그릇만도 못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어떻게 선택하세요? 야곱은 비록 얍삽하고요, 사기꾼 같았어요. 아마 노홍철 같은 캐릭터 같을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뭐가 있었냐면 팥죽 사기를 쳐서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자기가 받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다고요. 그 행동이 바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믿음은 어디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서는 내버려 두시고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거죠. 불공평하십니까? 이게 불공평한 것 같아요? 진짜 불공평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게 불공평입니다. 좀 더 나은 사람이 있고 좀 못한 사람이 있잖아요. 좀 더 낫고 못한 것이 재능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취급된다면 그게 공평한 걸까요? 오히려 그게 공평하지 않죠. 바로를 아시죠? 바로. 네? 모세가 이렇게 백성들을 이렇게 끌고 나와야 되는데 바로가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대로 강팍하게 되어서, 완강하게 되어서, 완악하게 되어서 놔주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라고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어떤 막 이렇게 작용을 했을 거예요? 너는 원래 착한데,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 내보낼 생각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넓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막 일부러 나쁘게 만들었다고 성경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정확한 기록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9절입니다. 찾아볼 수 있는 사람은 찾아보시길 바래요. 내가 확실히 아노니. 자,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안다고 그랬어요. 어떤 능한 손으로도 이집트 왕이 너희를 결코 가게 하지 아니할 것이냐. 이집트의 왕이 가지 않게 하는 건 누구의 의지예요? 파라오의 의지예요. 그걸 누가 안다고요? 하나님이 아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파라오의 의지를 꺾어버려가지고 보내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내버려 두셨어요. 그것이 강박하게 하다. let이라는 사역동사를 씁니다. 시키는 게 아니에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파라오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니까 터치하지 않으니까 더 완악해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전도를 해보면 알겠지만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들은요, 전도를 하면 좀 아닌 척하다가 자꾸 두드리면 이 사람이 마음을 열어요. 근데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보잖아요. 아무리 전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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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거절하기 위한 거절로 변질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 마음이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알고 계셨고 그 알고 계신 바에서 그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의로우시다고요. 하나님은 그릇을 오늘 토기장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릇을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만드십니다. 분명히 그래요. 그래서 사람마다 재능이 달라요. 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릇은 이렇게 만들고 윤석이는 드럼 치는 그릇으로 만들고 영규는 피아노 치는 그릇으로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을 각기 특정한 목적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중도에 다른 목적으로 바뀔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 그릇을 버릴 때도 있고요. 그 그릇을 이렇게 사용 못하겠으니까 저 방법을 해서 다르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유대인도 그릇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하는 그릇이 있죠. 근데 그 그릇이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사용되지 않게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버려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그릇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하게 되는데, 요 뒷이야기는 다음에 또 계속 진행되니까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게요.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중도에 다른 목적으로 바꾸면서 선택한 그 그릇에 대해서는 결국은 다른 목적에 합당하도록 만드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아멘? 공평하시다고요. 그릇을 만들어 놓고 이게 그렇게 합당하지 않으니까 다른 그릇으로 만들어버려요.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릇이 깨져도 하나님께서는 원상태로 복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처음에는 주전자로 만들었다가 이게 주전자 하기 싫어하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를 찻잔으로 만들 수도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불만 중에 나의 재능은 이게 아닌데 난 지금 이거 하고 있어. 불만 갖지 마세요.
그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18장에 보면 토기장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쭉쭉 가다가 그릇의 토기장의 손에서 터짐에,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어떻게 했다고? 터졌어요. 유대인 이야기거든요. 터졌어요. 그랬더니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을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할렐루야. 그릇이 터지면 어떻게 합니까? 보통 토기장이 치려고 하면 토기장이는 어떻게 해요? 버릴 수밖에 없어요. 터졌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뭘로 만들었어요? 다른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선택은 누구에게 달렸어요? 나에게 달렸어요. 내가 무엇을 믿느냐? 내가 무슨 선택을 하느냐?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뜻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왈가왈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여러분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행함으로 의롭다 할 육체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 내 행함이 옳고 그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행함으로 의롭다 할 육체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까 찬양에도 나왔어요. 세상에 가진 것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하나님 한 분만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아멘. 하나님 결코 불공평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심으로 모든 것들을 여러분 돌려주시는 거 하나님 믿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 앞에 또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